AI 최초 생성한 원본 사진 이미지입니다. 자, 다음은 분명 같은 사진인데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죠? 뭔가 조금 더 분위기가 러블리해졌어요. 그죠? 자, 이번엔 반대로 분위기가 뭔가 좀 음침해졌죠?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조명의 톤만 또 가지고도 스타일을 확 다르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사진이지만 특정 그림 스타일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건 팝아트 스타일이 적용된 거네요. 자, 이번엔 이 청초하고 좀 신비로운 분위기의 이 엘프소녀 원본 사진이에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바꾸니까 뭔가 좀 더 신비롭고 초현실주의 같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시죠? 자, 반대로 이건 또 어떨까요? 갑자기 호러 영화가 된 것 같죠? 자, 그리고 이건 뭔가 좀 굉장히 찬란한 느낌마저 들죠? 자, 그리고 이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다 크롬으로 변했네요. 여기 나뭇잎마저도 지금 이런 약간 크롬 재질로 변해버렸습니다. 이 스타일링이 단순히 조명 세팅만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체 재질이나 텍스처 모든 다 포함돼서 스타일 자체를 바꾸어낼 수 있습니다. 사진이 아닌 회화 기법에 따른 그림에 대한 스타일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스케치 스타일부터 그리고 붓터치가 강한 이런 입체적인 유화 스타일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양적인 이런 수묵화 스타일도 가능합니다. 애니메이션 스타일까지도 가능하죠. 이 미드저니의 스타일 레퍼런스 코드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미지의 스타일링만을 위한 전용 스타일 도구가 따로 있는 셈이죠. 그냥 숫자 코드 이렇게 딱 하나만 넣으면 기가 막히게 바로 그 복잡한 스타일들이 싹 입혀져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 진짜 미드저니에서만 할 수 있는 전매 특허죠. 애석하게도 나노바나나에서는 이런 기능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방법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원본 이미지에 이 스타일 코드, 이 뒤에 팔구육 끝나는 스타일 코드를 적용을 시켰을 때 나온 결과물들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 스타일이 적용된 건 또 뭔가 조금 석연치 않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 일관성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렇게 나노바나나에서 지금 이 스타일 코드를 적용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했을 때 결과물을 보시면 완벽하게 두 개의 이미지 일관성이 똑같죠. 오히려 이 미드저니에서 한 스타일보다 더 스타일이 잘 먹었어요. 오히려 미드저니 때보다 일관성을 덤으로 더 생겼으니까 더 효과적인 스타일링이 된 셈이죠. 작업물들이 나노바나나에서 스타일링을 적용한 건데 여기 첫 번째 열에 있는 이게 지금 원본이고요. 이렇게 각각 스타일을 적용했을 때 완벽하게 일관성을 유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발상의 전환을 이용한 것 뿐이에요. 첫 번째 익스플로러 탐험이죠. 이렇게 세 가지의 탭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스타일이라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스타일 익스플로러에서는 이 코드가 갖고 있는 스타일의 정보, 샘플 이미지들을 한눈에 육안으로 시각화돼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먼저 캡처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나노바나나를 쓰시는 이제 플랫폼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 프롬프트 창에 일단 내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먼저 원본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놓을게요. 자, 그리고 아까 마음에 들었던 이 스타일 코드에 대한 샘플 이미지 있죠. 이거를 캡처한 거를 다시 여기에 와서 컨트롤 V로 누르셔서 바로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이미지 일, 앞에가 이미지 일이고 이게 이미지 이죠. 자, 이미지 일에서 일관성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이미지 이의 스타일 및 무드를 이미지 일에 적용시켜 달라고 했어요. 이 스타일에서 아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 호러 스타일의 이런 분위기를 연출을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면 됩니다. 나온 거 보이시죠? 원본의 이런 청초한 이미지에서 갑자기 호러 영화 같은 굉장히 음침한 분위기로 완전히 바뀌었죠. 스타일 코드 샘플 이미지만 이렇게 보고도 이 이미지 자체에서 스타일 디엔에이를 추출해내서 분석을 하고 그대로 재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